에이알에스라는 거는 뭐예요? Attraction의 A, rapport의 R, seduction의 S를 땁니다. 어, 알겠습니까? 근데 우리 에이에프씨 친구들이 제일 빈약한 파트가 뭐예요? Attraction 파트랑 seduction 파트입니다. 여자한테 매력을 잘 구사하지 못하고요. 또 하나 뭐냐면 여자랑 여자를 성적으로 유혹하지 못합니다. 요 두 개가 굉장히 비약, 빈약하고 나약하고 뭐야? 그냥 없어. 그냥 아예 아무것도 없어. 백지야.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니네가 갖는 여자와의 문제는 대부분 여기서 발동하는 거야. A와 S에서. 그랬던 거야. 몰랐지? 야, 신규들아, 몰랐지? 그랬던 거야. 이제 기존에 이제 수강생들이 이제 알지, 들었으니까 한번. 니네 라포트는 기가 막히게 구사해. 기가 막혀. 같이 막 얘기 들어주고, 막, 막 뭐야. 여자가 막 얘기할 때, 막 라포트를 싼다고 그러잖아. 그러면서 뭐를 해줘. 막 backtracking 이런 거 졸라 잘해줘. 여자애가 얘기하면, 오빠, 막 나는 이런 일이 있었어. 아, 너는 그런 일이 있었구나. 막 이런 거 어디서 주워 들어가지고 backtracking 막 이런 거, 미러링 이런 거. 여자가 막 이렇게 움직이면 같이 이렇게 움직이고. <laughs> 이런 거 졸라 잘해. 막 어디서 들어서 이렇게 하면 막 라포트가 쌓이면서 막 빠진다고. 절대 안 빠지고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laughs> Attraction 파트와 S 파트 전혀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성적으로 유혹되는 그 attraction 키를 빡 켜주는 건 완전 다른 거예요, 라포트랑. 알겠죠? 네. 라포트는 뭐냐면 이게 많이 쓰면 그냥 친구가 되게 좋은 거예요. 친구. 친구의 어떤 신뢰감. 알겠어? 그걸 쌓기는 좋은 거야. 이해 가냐? 근데 니네가 뭘 못한다고? 요 파트가 없다고, 요 파트. 그래서 요게 조금만 센 경쟁자가 나타나면은 뭐야? 확 뺏겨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봐, 이거 봐봐. 야, 라포트를 졸라 잘해. 그래서 여자랑 계속 얘기할 수 있는 기간이 늘어날 수는 있어. 이해가? 그러면 그, 그 시간이 졸라 늘어났을 때, 아싸, 그때 A 파트와 S 파트를 구사하면 되지 않나요? 물어볼 수 있지. 물어볼 수 있잖아. 근데 이걸 할 줄 모르는데 뭐 어떻게 구사해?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뭐야? 경쟁자가 없다라는 조건 하에야. 오케이? 경쟁자가 없다라는 조건 하에라고. 경쟁자가 늘 있다고, 여자는. 우리의 경쟁자는 늘, 야, 주위를 둘러봐. 니네가 스스로 다 경쟁자잖아, 서로. 일단, 일단, 그치? 아니, 경쟁하라는 소리가 아니라. 경쟁 잘하고. 근데 니네 외에도 나가면 남자애들 졸라 많잖아. 걔들이 다 경쟁자잖아, 그치? 여자를 하나 놓고 보, 보, 보면은 니네 여자가 혼자 살아가면 걔가 어프로치 딱 한 번 당할 것 같아? 아, 물론 우리는 안 당하지. 우리는 어프로치를 안 당하니까 걔도 안 당할 거란 건 크나큰 착각이야. 여자는 어프로치를 미친 듯이 당해.
경쟁에 직면하게 돼 있다고. 걔네들이 rapport를 못 구사할, 못 구사할 것 같아? 아니지. 걔네들도 rapport를 졸라 구사할 것 같지. 구사를 할 거 아니야. 이거는 인간이라면 대부분 다 잘한다니까? 특별한 하자가 없는 한 이건 다 잘해. 니네가 제일 잘하는 거라고, 에프씨들이. 봐봐. 그러면 요거는 다 동질하게 잘하면 뭔가 없잖아. A와 S가 좀만 강한 놈이 나타나면 당연히 뺏기지 않을까? 여자도 남자와 뭘 해야 돼? 응을 해야 돼. 응을 해야 <laughs> 뭘 해? 번식을 할 수 있다고. 그럼 결국에 말만 해서 할 수 있어? 말로 씨 막 흐흐 해가지고 아, 시킬 수 있어? 시킬 수 있어? 뭐를? Pregnant. 어? 이 pregnant을, 어? Pregnant을 시킬 수 있냐고. Pregnant를 못 시키잖아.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이게 분명히 필요한 부분이라고. 알겠어? 네. 그래서 at와 뭐예요? Seduction을 익히는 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중요한 숙제입니다. 여자랑 봐봐요. rapport를 아예 못 쌓아도 seduction만 잘해도 뭘 할 수 있어요? 을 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뭐가 돼? Pregnant 된다고. Pregnancy. 그럼 어떻게 돼? 디엔에이가 미친 듯이 번성해 나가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뭘 할 줄 알아야 돼요? 이 두 개를 할 줄 알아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사실상 여자 잘 꼬시려면 rapport는 아예 못하고 A랑 S만 잘해도 돼요. 이해 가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익혀야 되는 거는, 근데 바로 응 하면 너무 짐승 같잖아. 어? 너무 어? Savage 같잖아. Savage. 어? 뭔지 알지? Savage. 어? 블랙핑크 노래 나오잖아. 어? 그래서 뭘 해야 돼? Attraction을 해야지 우아하게 <laughs> 우리가 뭐야? Savage를 할 수 있다. 이해 가십니까? 아, 이게, 자, 이거 약간 말장난이고, attraction, 그러니까 즉 매력을 제대로 구사해야지 그 다음 단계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봐봐요. Attraction을 제, 제대로 구사하게 되면 일단 가치가 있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여자애들이. 그래서 뭘 할 수 있냐? rapport도 할 수 있고 seduction도 할 수 있어. 니네 주특기가 뭐라고? Rapport라고. 그냥 되는 거야. Attraction만 잘 구사하면. 알겠어? 그래서 우리 초보자들은 연습의 초점을 attraction과 seduction을 쌓는 연습을 하는 거에 초점을 맞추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되면 쉬워집니다. 알겠죠? 알겠습니까? 자, attraction과 뭐 이 요소가 있는데, 그럼 이 attraction이라는 건 결국에 매력적인 부분인데, 그게 우리가 S value, R value로 나눠요. 거기에 대해서는 설명을 유튜브에 해놨으니까 그거 보시고, 이거 하면 시간 또 쓸데없이 잡아먹잖아. 그치? 유튜브에 있는 거 보고 좀 현, 기술을 배우죠. 기술을. 그래서 우리가 어, 에이알에스를 구사하려면 트리거라고 불러요. 트리거.